여러분 안녕하세요, 또딘입니다. 짠! 딸기 요거 설빙? 요거트 딸기 설빙을 시켰어요. <laughs> 집에서 먹다가 남은 요거 존바, 존바르? 존바르? 존바 파이니스트? 요거 위스키랑 어, 토닉 해가지고 집에서 계속 그 하이볼 만들어 먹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온, 이제 집, 이제 대구 오려고 하니까 이거 남은 술 이제 먹을 사람 없다고? 가, 어, 너 남은 거 먹을래? 라고 해서 <laughs> 그냥 가져왔어요. 오늘 저녁 먹으려고. 저녁은 먹고 들어왔고 집 청소 한바탕 하고 어, 요거 설빙 시켜가지고 이제 영상을 켰습니다. 언니가 미리 잘라놓은 레몬도 제가 챙겨왔습니다. 이마트에 갔는데 산토리니 하이볼 먹고 싶었는데 그거랑 짐, 짐빔? 뭐 아무튼 그것도 없고 해가지고 가성비템으로 이걸 먹었다고 하길래 네이버 검색을 했더니 그래서 형부가 어, 이것도 괜찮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샀는데 음, 나쁘진 않아요. 쏘쏘. 아주 쏘쏘합니다. 적셔줍니다. 짠할까요? 짠! <clears throat> 약간 얼음은 많고 토닉은 부족한? 제로 토닉을 먹어서 그런가? 뭔가 아무튼 겨울에 빙수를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지 않나요? 맞죠? 짠! 치즈 큐브를 안 넣었어. 치즈 큐브 너무 맛있지 않나요?
짠! 아, 원래는 배부르고 해서 회에다가 먹으려고 했거든요. 참치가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참치를 먹을까 했는데 아까는 냉면도 땡길 정, 냉면도 막 땡길 정도로 좀 더웠어. 답답하고 속이. 회를 시킬 걸 그랬나? 지금 좀 너무 추운데? 얘도 너무 차가우니까 어, 좀 춥긴 하네요. 오늘은 이거 그냥 요거 하나로 오늘 간, 어, 마무리하고 자러 가겠습니다. 아, 컨디션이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너무 추워졌, 너무 추워지니까 그냥 음, 아까 엄청 많이 잤는데 미안해요. 이것밖에 안 돼서. 진짜 이만큼 탔나? 이만큼? 어, 오늘은 아닌 걸로. 솔직하게 찍어야죠. 맞죠? 좋아서 먹는 거랑 아닌 걸 괜찮다고 먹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요. 그거는 있거든요. 좋을 땐 주체 안 하고, 주저, 주, 어, 그런 거 없이 일단 좋으니까 막 먹는데 아닐 때는 그래도 막 먹는 건 아니에요. 그 정도로 술에 미쳐있진 않고, 근데 좋았을 때 더 미친다는 게 문제이긴 하지만 아닐 땐 아닌 걸로 내일 다시 먹겠어요. 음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, 음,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. 너무 죄송하고 다음 편엔 더 맛있는 걸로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